자, 그럼 어, 처음으로 어, 네트워크 장애가 발생했을 때의 가동 중인 서버의 가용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비스 downtime은 enterprise일 경우에는 이제 전혀 무중단, zero second로 운용이 되게 됩니다. 예, 현재 지금 그 서버에 원격 접속해서 영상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어, 이 상황에서 어, 랜선을 제거해서 정상적으로 이제 가동, 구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우선 뒤쪽, 예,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운영 중인 랜선을 이렇게 제거를 랜선을 제거를 해놓고
예, 뒤쪽에서 랜선을 제거를 했고, 예, 현재는 뭐, 예, 예, 지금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동영상도 끊김없이 돌아가고 있고요. 예, 그리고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진짜 뽑혔는지 안 뽑혔는지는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지금 보시면은, 예,
보시면 아답터 쪽에 문제가 있다고 표시는 해주지만 실질적으로 서비스에는 전혀 영향이 없다.
예,
예, 이렇게 판단하실 수가 있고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무중단으로 돌아가는 거 확인하셨고, 그냥 있는 네트워크를 다시 연결을 하게 되면 자기가 자체적으로 복구를 해서 진행을 합니다.
예, 예, 예,
다시 연결을 하면,
예, 뒤에서 연결을 했고,
예, 요거 이제 다시 체크하고 이런 시간이 살짝 걸리긴 하는데, 이 상태 뭐 다시 낀다고 그래도 이렇게 영상은 정상적으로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예, 예, 지금 그 구동이 되고 있는 게 여기 보면 그 엘 쓰리로 지금 동작하고 있는 거죠.
예, 레벨 쓰리,
레벨 쓰리가 이제 씨피유랑 메모리, 뭐 전원부도 지금 예, 전부 동기화를 해주는 거고.
예, 전부 다 다 동결하고 있는 상태죠. 예, 이런 식으로 네트워크가 정상적으로 돌아왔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예,
근데 여기 느낌표 같은,
예, 요거는 이제 좀 지나시면 요거는 다 이 부분이 지금 회복 중이라서, 예, 회복이 다 될 겁니다.
예. 음, 음, 예.
보면 디스크도 정상적으로 회복이 돼 있고, 예, 이제 컴퓨터, 예, 정, 예, 예, 전부 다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오고 있는 요 상태.
예, 디스크도 돌아왔고, 예, 컴퓨터도 돌아왔고, 예. 그럼 여기서 반대쪽 것도 한번 보시죠.
예, 여기서 상태에서 반대쪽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게 아직 싱크 중이니까 이거 살짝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음,
예, 여기 싱크가 바로 끝날 거고, 예, 예, 정말 정상적으로 돌아왔고요.
예, 백 퍼센트 돌아왔고,
예, 동영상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도 반대쪽 것도 마찬가지로 뽑았을 때 잘 돌아가고요.
예. 예, 뭐 전혀 지금 뭐 중단 없이 돌아갔고,
예, 예, 중단 없이 영상 같은 거 잘 돌아가고 있고, 영상이 안 끊긴다는 의미는 세션이 안 끊긴다는 의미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여기서 보면 얘도 마찬가지로 아답터에 문제가 있다고 표시를 해주지만 전혀 이상이 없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다시 복귀를 하면 자기가 자동으로 알아서 잡아줍니다.
예. 예.
예, 네트워크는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